아, 위기 왔을 때마다 하나님이 레だ런트를 준비했습니다. 아, 여기에서 어, 아, ではキキが비きたたびに神はレムナントを用意してくださいましはいよ 어, uh, 레므넌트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제일 얻어야 될 답이 뭡니까? 이제 여러분한테는 야성과 인류의 나라에 가장 최초에 우ける 꼬따이가 있습니다. 넌트っ 평생의 응답을 요 미리 찾는 겁니다. 그래서 레므넌트는 니 일종의 꼬따이 아らかじめ 우ける こと데あります. 어, 레므넌 어떻게 내가 평생 응답을 찾을 수 있습니까? 이때와 레므넌트는 니 어떻게 일종의 꼬따이 얻을 んでし 그래서 렘므넌트들은 전부 이걸 では、レムナントは次のことをあらかじめみんな見ていたのです。では、どうしたからそれを見たのでしょうかでは、聖書を見ていきますと同じようなことが記録されてあります。ヨセべき、ヨうやいね。 충만한자라그직4 1이 요셉에 대해 주의 레인에 されていた다고기されています레 이기도 헤이 됩니다. 레몬한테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한 명만 더 예를 들면. 해 사무엘서 16장 13절에는 이날 유로 여호와의 신이 다윗에게 크게 임하느라. 로여호다윗하사무엘 16장 13절에 이날 유의 신이 다에사무엘에의에 크게 임하느라. 도まれました 예수님께서도 다른 걸로 안 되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마시 예수님은ほか에요, 니일 세스니, 성령'이런 식으로 다거예 자, 이 기도를 레무넌 때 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세계 일어나요그이 기도를 레무넌 때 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세계 어요때 반드시 세계 보고만 일어요그이 기도를 다무넌때하이이도 신명기 6장 4절 9절은 가나 땅에 들어가기 직전의 전 메시지죠. 민 4절から 節はカナの国に入る前に与えられた御言葉です 사무상 7장 1절 15절은 중요한 어, 미스바 운동말하는거죠1か1 5重要なミパー運動であり 이사야 62장 6절 12절은 바벨론에 들어가서 해야 될 파수꾼 는 동을 설명하겠습니다. 소이야 6장 6절 12절은 고 바빌론 위에에 하일る前に与えられたメッセージでありま을 잡았던 사람들이 에, 결단 내린 겁니다. 다니엘처럼요. 네, 고노 계약을 잊게 태문츠치 다니엘 1시 8절から9 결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은 사도행전 17장 1절 어 십팔장 4절1 9장8절이 나옵니다. 소시에 최고냐 시종한테기 열한쇼 일, 열여덟쇼, 사, 열아 되어きます. 자 성경에 있는 역사를 그대로 기록했는데 레무넌트들이 어떤 역할했는가 을 보세요. 데어 스션의 그의 역사 토리의 내용시다. 그 레무란트의 역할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의 인물은 모세입니다. 신명기의 육십 인부삼 모세에 다 있습니다. 모세는 벌써 응답이 오든 안 오든. 어릴 때 평생의 언약이 뭔가 아는 겁니다. 뭐세요 고태와 크코나이いう 관계나고 子供の時から一生の契約を握っていたのです. 시간표가 안 됐을 뿐이지 분명히 그 답은 와 있죠. 時刻表가来ていないだけであって 명확한 계약을 니기っていました. 다 공연 시간표가 이때 온 겁니다. そして重要な時刻表出設と3書から에きま 그래서 레므넌들은 평생의 언약이 뭐다만 갖고 있으면 응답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옵니다. 크레네우는이의계약니 것을. そうすると答えはにってくるものです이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돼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의 미하터락이 업게 익마이스타. 아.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마지막 대한 말입니다. 이 모세가 신명기 6 마지막의 에신기장 4절 고절에 마지막 얘기죠. 신기6마지막 때에 갔다 나의 자, 이 글은 미스바 운동입니다. 여러 아시다시피 이 운동의 주역이 사무엘요사무엘이 사무엘이 사무엘은 삶의 식구들의 어릴 때이언약을 붙잡고 말 한마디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사무엘은 어렸을 적에 1 3 1 9세을 쥐히って 고둠은 부터한 고토모치니 옷사라나이 고태を受けていました 그래서 미스바 운동 이후에 블레셋이 그날부터 쳐들지 못했다고 돼 있습니다. 소스테 미스바 운동 후로는 베리스테카라全くの攻撃を受けなかったのです. 그래서 미스바 운동에 보면은 다위시, 사무엘의 얘기가 불례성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미스에이 사무엘은 리스테의문제ではない 말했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すべて主に帰れと言ったのです. 이르고 다윗이라는 인물을 교세. そしてその後ダビデっていう人物を挙げていきます。 그래서 레몬트 때는 평생 받을 은약의 정확한 은약이 뭐냐 이걸 붙잡아야 돼요. m n a n t Remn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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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두 번째입니다. r 교 m n a 의 t Remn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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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 m n a いうこともの次のことであります레가 오늘부터 우리 새해를 맞 응답이 뭐냐? 新人からレムナンティがやることは一生の契約は何かということを正確に握ることです。ではこれを正確に握ったものだけが見働きを体験いたしました。ではイザヤによって語られたことです。神が仰せられたと言われました。 어떻게 이 위기를 회복할 수 있습니까? 이위기 어떻게 회복시켜야 할까요? 레무란트 운동입니다. 레무란토 운동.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보여주신 말씀입니다. 인마누엘 운동입니다. 이사야 14절 마누엘 운동. 말씀 운동입니다. 4 0은 모두 미가하나님의 말 그리고 이사야 6 6절 14절에. 그리고 이사야 6시 14절에. 그 이사야 6시 이사야 6리이이 바빌론 사람 렘のサラムレ잖아命名のあっ에このイザヤの言葉を理解したバビロンのレムナントが誕生しますダニエル三章いきますと偶像の精神に薄か政治に薄かったダニエすダニエル六章十七二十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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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二 이 왕을 통해서 세계 보우마는 문이 열립니다. 다니엘 6 통해서 이 왔다가 다 다니엘이 되 에스더 3장 1절 16절 똑같은 얘기죠そし4트는 특별 기도를 뭐부터 해야 되느냐. 평생에 내가 받을 응답이 뭐냐를 확인하는 겁니다. 트 특별한 일생 계약은 예, 세계 보우마를 위해서 では世界福音家のためにパウルはレムナントを育てました。キリストがどうして必要なのかということキ何でかリストが何であるかっていうことリストと何でしょうリス,一体キリストはどんなことをすべきかをすのかこれらを説明した教会テサロニケでよ、その階段そ読んでくレムナントはぜひ覚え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기도가 뭐냐? 그리고 이 노리가 뭐냐? 이거을 18장 4절 회당에서 설명합니다. 이 노리의 설명은 18시 4절의 가이도에 설명했습니다. 렘넌트는 기도할 수 있다면 모든 것할수 있습니다. 렘넌트가 기을할수 있습니다. 렘넌트는 기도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할수 기도할 모든 것을 할수있습니 것을 니다 렘넌트는 기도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할수 있습니다. 렘넌트는 기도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할수 있습니다. 렘넌트니다 렘넌트는 기도할 습니다 렘넌트는 트는기 열심히 기도하면서 공부하면 되지 공부 걱정도 할 필요 없습니다. 렘넌트는 열심히 이도しながら 배경을 하면 좋을 텐데 배경의 신발은 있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새로 해야 되니까요. 동생, 여러분은 새로운 것을 하기 위해서 배경な 해야 되니까요. 렘런트는 최선을 다해서 공부합니다만은 미래 걱정도 할 필요 없습니다. 렘넌트는 최선을 다해서 공부합니다만은 미래 걱정도 할 필요 렘데이 날인데 그때 결론 이기하겠습니다 렘넌트의 이니까요 오늘 그날에 결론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단지 지금 일어나는 일은 과정입니다. 아, 여러분, 일다 이미 억지로全てのことを過にすぎません 여러분 오만일다 있잖아요. 과정입니다. 사마자마는 것을 それらを全て過程でやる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ください. 그래서 늘못 찾은 게뭔거 하니까 어 하나님이 평생에 나에게 무엇을 주시는 거는 못 찾은 거야. 히토비토가 지答えは何かっていうことを見つけていません. 예, 오늘 어 uh, 이제 한해 거의 다 가기 때문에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 이번에 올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지막 주일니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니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럼 이번에 다 그럼 이번에 올해의 마이 이번에 올 더 확실하게 찾아야 되겠습니다. 네, 10시 30분에 레브트의 계약을 명확히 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니다 우리 레브트들에게 하나님의 것을 알게 해주옵시이레브트 특히 이의 것을 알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알게 해 주옵시며. 하나님에 나에게 주신 평생의 응답을 찾는